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두 번째 음성이 들리길 원한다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요나를 변화시키셔서 두 번째 음성을 듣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같이 좀 보길 원합니다. 자, 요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음성은 뭐냐? 니느웨로 가서 그 성을 향해 외치라는 음성이 있었어요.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요나는 왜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가는 배를 급히 탔냐는 거예요. 지금 말씀을 보면 요나는 머무는 시간이 없어요. 급해요. 왜 급할까요? 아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알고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말씀하시는지도 알고 있는데 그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개입하세요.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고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요나가 대답하지 않을 수 없게 돼요. 요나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그가 여호와를 피해 도망쳤다는 것을 알고 더욱 두려워하여 어떻게 그런 무서운 일을 했어? 요나가 대답해요. 나를 바다에 던져 넣으십시오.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짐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리고 어떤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심이 드러나요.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걸 보는데 하나님이 지독히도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구나. 여러분, 이러한 요나를 보내셔야 될 이유가 없어요. 선택하셔야 될 이유도 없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이 여정을 통하여서 그가 변화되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걸 위해 하나님은 많은 것들을 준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있으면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깊은 바다에 던져 넣으셨습니다. 물이 나를 에워싸고 주의 큰 물결과 파도가 나를 덮쳤습니다. 나는 내가 주 앞에서 쫓겨났으나 다시 주의 거룩한 성전을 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쫓겨났다는 말은 뭐예요? 이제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더 이상 회피하고 도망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는 죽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요나는 이 지경까지 온 거예요. 근데 그 지경에서 그 두려움이 다시 어떻게 합니까? 주님을 찾게 하는 거예요. 그 지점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요나에겐 그 지점이 변화가 될 수 있는 기회였어요.
여러분, 이 상황 가운데 요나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수 없죠. 너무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아세요. 요나도 알고 하나님도 아세요. 그 사이에서 경외와 정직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기도를 들으시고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을 하세요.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3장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제 물고기 뱃속에서 나와요. 그리고 두 번째 기회가 주어져요. 일어나 저 큰 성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여러분, 이 두 번째 음성 우리 가운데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음성을 순종하지 않고 여호와의 낯을 피하고 그래서 일어나게 된 말씀들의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드디어 기도하게 하시잖아요. 우리의 100일의 여정은요, 어떠해야 하겠는가? 경외와 정직함이 요구된다. 이것은요, 쫓겨난 자의 살기 위한 몸부림이라고 믿습니다. 내가 끊어지고 쫓겨났다는 것을 알지 못하면 이 기도는 시작될 수 없어요. 그렇게 우리가 반응하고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